천사백사십 번 보면은 자, 점 A, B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 이동시켰대요. 자, 점 A, B를 우리가 평행 이동시켰다. 근데 그때 X축으로 자, 삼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 이동시켰다. 그때 점의 좌표가 뭐냐면은 사, 이래요. 그때 A와 B의 값 구하라. 간단하죠? 얘는 뭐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시켰으니까 A 플러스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Y축으로 B만, 아, Y축으로 우리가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시켰으니까 B 마이너스 오만큼 이렇게 되겠죠? 이게 뭐냐면은 얘네가 지금 사, 이라는 얘기인 거야. 따라서 A 값은 얼마? 일이고요. B 값은 칠이고요. 됐죠? 또는 우리가 원래 거를 구하는 거니까 얘는 거꾸로 가도 되죠. 사, 이를 어떻게 이동시키면 A, B가 되느냐? 반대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다 라고 봐도 되는 거지. 그래서 이동시키면 일, 이동시키면 칠이 되는 거지. 그쵸? 어, 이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천사백사십오 번. 천사백사십오 번은 평행이동. 아까 선생님 말했던 게 이거야. 평행이동. X, Y가 X 마이너스 사, Y 플러스 오에 의하여 점이 움직여질 때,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거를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고. 얘네는 X축으로 우리가 얼만큼 이동시킨 거다? 얘를 이렇게 이동시킨 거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그리고 Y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오만큼 이렇게 이동시킨 거다. 자, 그때 우리가 삼, A가 삼, A가 어디로 옮겨지냐면은 얘는 안 나와 있지만 대신에 여기 위로 옮겨진대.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십 점으로 우리가 옮겨진대요. 자, 이때 A의 값은 얼마냐? 먼저 우리가 평행이동을 얼마큼 시키는지 알았어. 그럼 그 점부터 구해봐야지. 자, 얘를 평행이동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얘네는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시켰으니까 마이너스 일, Y축으로 오만큼 이동시켰으니까 A 플러스 오가 될 건데, 이 점이 어디 있다고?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라고.
그럼 대입해서 우리가 a 값 구해주면 되는 거죠. A 플러스 오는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 따라서 a는 칠에서 오 빼니까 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이거는? 우리가 항상 문제 풀 때 문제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점인데 얘네 갑자기 왜 직선이 됐냐? 이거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얘 이동시켰을 때 점을 구하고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을 해서 우리가 이제 a 값을 구하면 되는 거지. 다음 천사백오십 번. 천사백오십 번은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칠은 자, 영이라는 직선을 x축의 방향으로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자, 평행 이동시켰을 때 얘가 어떤 직선인지 모르겠지만 원점을 지난대요. 자, 그때 k의 값은 마찬가지. 우리 평행 이동 나왔으니까 항상 평행 이동 시켰을 때 얘네가 어떻게 되는가부터 살펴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네는 어떻게 돼요? x축으로 삼만큼 이동시킨대. 근데 얘는 점이 아니라 뭐야? 도형이야. 직선도. 그치? 자, 그래서 얘네 x축으로 삼만큼 이동시킨다는 얘기는 x 대신에 얼마? x 마이너스 삼 넣어주면 되고, 마찬가지 y 대신에 y축으로 k만큼 이동시킨다 했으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k를 대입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된다고요. 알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곱하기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칠은 영이다. 자, 이렇게 되는 거. 그게 정리하면 되는데 굳이 정리하지 말자고. 우리 어제 k 값 구하는 거잖아. 그치? 대신에 어떤 힌트가 주어졌었어? 원점을 지난다. 즉 영 콤마 영을 지난다 라는 뜻이야. 그리고 대입해서 k 값 구하시면 되겠네요. 자, 영 콤마 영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칠은 영. 그러면 마이너스 이 케이는 십육이 될 거고요. 따라서 k의 값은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 천사백오십오.
자, 얘네는 다 x제곱 원이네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팔, 사, 영. 자, 이것도 마찬가지 평행 이동을 시켰어. 어떻게 이동시켰냐? x축의 방향으로 자, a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자, b만큼. 이때 중심이 원점이 되었다. 중심이 원점이다. 즉 영, 영이다 라는 뜻이야. 그럼 우리 중심좌표 나와 있으니까 어? 얘도 마찬가지 그 중심좌표를 이용해서 똑같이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얘부터 우선 표준형 바꿔봅시다. 물론 여기서 x 마이너스 a, y, 아, y 마이너스 b를 대입해서 우리가 정리해도 돼. 그럼 식이 복잡하잖아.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얼마큼 이동했는지 비교하기 위해서 중심좌표끼리 비교를 해보자. 그래야지 우리가 평행이동이 얼마큼 되는지 우리가 알아보기 쉬우니까. 자, 평행이동, 아, 표준형부터 바꿔주면은 마이너스 십이니까 반, 오의 제곱 플러스 플러스 사 와이니까 반 플러스 이의 제곱일 거고요. 자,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사, 얘 더하면은 플러스 이십오, 얘도 더하면 플러스 사. 됐죠? 그러면 얘 뭐야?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이십오란 뜻이고요. 자, 이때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오 콤마 이, 그때 반지름은 자, 오라는 것까지 알 수 있어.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한 거? 중심 마이너스 오 콤마 이, 즉 중심의 좌표인 마이너스 오 콤마 이를 우리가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동시키면 영 콤마 영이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쵸? 다시 말하면 뭐야? 마이너스 오에서 a만큼 이동시킨 거니까 플러스 a가 얘네는 될 거고요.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만큼 이동시킨 거니까 얘네는 이렇게 정리가 될 건데, 자, 이 점이 뭐랑 같다? 영 콤마 영이 된다. 그쵸? 따라서 a는 오라는 거고 b는 마이너스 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 얘네는 삼이다. 응?
혹시 없으니? 어, 아, 선생님 중심을 잘못 썼네. 마이너스 오 콤마 이가 아니라 오 콤마 이죠. 오 콤마 마이너스 이. 오 콤마 마이너스 이. 반대로 써야 되네. 그럼 얘가 플러스 오 콤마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얘네가 A는 마이너스 오, B는 플러스 이. 그래서 얘네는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삼. 중심을 잘못 구했네. 됐죠? 어. 자, 다음 천사백육십 번. 자, 이번에는 포물선이야. 포물선도 마찬가지 점이 아니라 도형으로 보셔야 돼요. 알겠죠? 점이 아닌 것들은 전부 다 도형으로 보는 거야. 자, 얘네 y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포물선을 어떻게 이동시켰냐? 마찬가지 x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시켰는데 마이너스 삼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y축 방향 일만큼 평행 이동시켰대요. 그랬더니 꼭지점의 좌표가 a, b가 되었다. 그럼 어떻게 되냐? 마찬가지 얘도 똑같아. 얘랑 똑같이 푸는 거야. 근데 단지 얘 원이고 얘는 포물선인 것 뿐인 거지. 알겠죠? 자, 그럼 우리가 원래는 이 도형을 구해놓고 우리가 x축으로 원래 a만큼 이동시켰다고 했으니까 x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a, 그리고 y축으로 b만큼 이동시켰으니까 y 마이너스 b라고 놓고 우리가 계산해줘야 돼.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얘의 좌표가 a 플러스 오가 x좌표, 그 다음에 여기서는 b 마이너스 이가 y좌표, 중심 좌표를 구해서 우리가 정리를 한 거거든. 그런데 이러면 중에 부호 계산할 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애초에 이걸 그냥 이동시키지 말고 점과 점을 비교하는 건 쉽잖아. 부호 안 헷갈리고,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정리를 하자는 얘기인 거야. 도형과 도형을 보지 말고. 마찬가지 우리 포물선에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 꼭지점이야. 이 꼭지점 나와 있으니까 얘도 먼저 우리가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서 이동시키자고. 알겠죠? 그럼 우리 꼭지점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표준형 마찬가지로 표준형 만들어줘야죠. x 플러스 이의 제곱 반이니까, 그쵸? 이. 근데 얘는 사를 더했으니까 사 빼주면 얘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 됐어요? 이해 됐어? 어. 다음 여기서 꼭지점 얼마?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라는 얘기인 거야. 근데 이거를 이제 평행이동시키래요. 따라서 우리 A 구해봅시다. X좌표는 A니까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시켰어. 그래서 마이너스 오. B는 마이너스 구에서 일만큼 이동시켰어. 마이너스 팔. 그래서 A 빼기 B 삼. 됐나요? 아직까지 할만하죠? 도형 이동은. 천사백육십사. 자, 원의 방정식 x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이십. 자, 이 원의 방정식이 있고요. 이거를 x축의 방향, 아, 아니네. 얘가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이동시켰더니 a만큼 이동시켰더니 어, 이번에는 그냥 나온 게 아니라 힌트가 나왔어. 자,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과 접했대요. 어, 우리 접할 때 그럼 이거를 먼저 조건을 알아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키가 되겠네. 그죠? 얘랑 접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중심의 좌표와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 얘의 거리가 뭐랑 똑같다? 반지름과 똑같다. 요 조건을 우리가 이용하면 되는 거지. 그치? 접하는 거니까. 그러려면은 먼저 중심 좌표를 구해야 되고 반지름 좌표를 구-, 아, 반지름 길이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우선 얘부터 봅시다. 중심의 좌표는 몇 콤마 몇? 삼 콤마 영. 그러니까 얘는 반지름은 얼마? 루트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 됐나요? 그런데 이거랑 우리가 이거랑 구하는 게 아니라 얘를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시켰을 때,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중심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 되느냐? 얘는 삼 콤마 a가 된다라는 거죠. y축으로 a만큼 이동시켰으니까. 됐나요? 어. 자, 그러면 이제 됐어. 삼 콤마, 아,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 직선과 그다음에 삼 콤마 a 요 두 점 사이, 아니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했을 때 그 거리가 반지름이 된다.
자, 구해봅시다. 그럼 거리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대입 십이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칠. 이게 뭐라고? 이게 반지름이랑 같아야 된다. 루트 이십이니까 양변 곱해주면 절대값 이 에이 플러스 오는 얘는 이십이 되겠죠. 따라서 이 에이 플러스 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이란 얘기인 거고요. 그럼 이 에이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즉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십, 십오 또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두 가지란 얘기인 거야. 따라서 a의 값이 얼마? 이분의 십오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 이렇게 두 개. 근데 우리 어떻게 구하는 거니? 몇 번이야? 천사백육십사 번. 아, 여기구나. 이때 양수 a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양수 이거 이분의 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엉뚱한 데 보고 있어 선생님. 자, 다음 천사백칠십 번. 천사백칠십 번은 P 점이 삼 콤마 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아이고 점 Q라고 한대요. 그리고 직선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우리가 R 이라고 했을 때 우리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 자, 우리 무게중심은 어떻게 구한다 했어요? 다나 무게중심. 무게중심 어떻게 구한다 했더라? 다나 민채야, 무게중심 어떻게 구한다 했지?
삼 X.
어, 그치. X좌표끼리 다 더해서 나누기 삼, Y좌표끼리 더해서 나누기 삼. 그쵸? 어. 자, 그럼 그러려면 먼저 Q랑 R부터 구해야 돼. 자, Q는 X축 대칭이니까 얘네는 반대로 Y좌표가 바뀐다 했었죠. 그래서 삼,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Y는 X라는 직선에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은 얘는 그냥 X랑 Y랑 바뀐다고. 그래서 이, 삼. 그러면 따라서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는 건데, 무게중심의 좌표를 우리가 G라고 한다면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삼분의 X끼리 더하면 팔, 삼분의 Y끼리 더하면 삼. 즉 얼마? 무게중심은 삼분의 팔, 일이다. 간단하죠? 천사백칠십육 번. 직선 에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 이라는 직, 아, 마이너스 사는 영이네요. 자, 이 직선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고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대. 또 어, 여기다 봅시다. 자, 이렇게 대칭 이동을 두 번을 했대요. 그랬더니 얘가 어떻게 되냐? 아, 그러면 이때 원점 대칭을 하고 나서는 삼 마이너스 오를 지난더라. 자, 이거 힌트가 나와있네. 자, 이때 A의 값을 한번 물어봤어. 먼저 X축 대칭했을 때 요거부터 구해보자고요. 그러면 이거 먼저 했으니까, 그렇지? X축 대칭 어떻게, 어떻게 된다고? 아까 점이랑 똑같이 얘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 요거 대입하면 된다고. 점에서는 y 대표가 부호가 바뀌었지만 도형에서는 그냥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어주면 된다고. Y의 부호가 바뀐다고. 알겠죠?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돼요? 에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인 거죠. 근데 다음에 다시 원점 대칭을 했대. 원점 대칭 어떻게 되는데? 원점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다시 또 마이너스 y를 넣어야 돼. 둘 다 바뀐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에이엑스, 얘는 다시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얘가 삼 마이너스 오를 지난다. 그럼 어떻게 해? 대의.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는 영인 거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는 구. 따라서 어? x가 아니라 여기 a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됐죠? 어, 오늘 거는 내용이 크게 어렵진 않죠? 어, 요거는 열심히 문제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디티로 잘 받았으면 좋겠네. 이번 거는. 알겠죠? 한 번에 싹 맞고 가면 좋잖아. 내일. 알겠죠? 다 알겠지? 다니 밀린 거 다 했니? 오케이.